안녕하세요.
백화만신입니다.
서화만신입니다.
자, 오늘은 대면 상담이랑 전화 상담 정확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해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많은 분들이 점을 보실 때 얼굴을 보고 신당으로 가야 정확하고 더 잘 나오는 거 아닌가요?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, 혹은 전화 상담으로 하면 대면 상담보다 내가 손해를 보는 것 같은 느낌, 이런 거를 느끼는 분들이 좀 많아요. 뭐가 더 정확하게 나오나요? 하는데 저 입장에서는요, 똑같습니다. 전화 상담과 대면 상담. 근데 그 차이는 있어요. 전화 상담은 아무래도 얼굴을 마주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기가 길어지기가 좀 쉽진 않더라고요. 오히려 대면 상담보다는 점을 보는 시간이 좀 짧긴 하더라고요. 그 차이는 있지, 뭐 정확도나 뭐 그 사람에 대해서 보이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화 상담과 대면 상담의 차이는 없다. 선생님요?
그 뭐 상문이라든지 뭐 집안의 조상 이력이라든지 뭐 신의 가물이라든지 이런 거는 차이가 있지.
음.
왜냐면 이렇게 몸에서 느껴지는 느낌이라는 건 있으니까.
전화 상담.
저는 사진을 이제 달라 그래요.
음.
이제 사진이랑 이제 들려오는 음성, 그걸로 이제 영적으로 우리가 보는 거란 말이야. 근데 이걸로도 뭐 이제 상문이라든지 가물이라든지 어느 정도 파악은 하지만 정확도가 좀 떨어질 수는 있어. 근데 이제 몸으로 느껴오는 그런 거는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그런 뭐 상문, 조상, 뭐 신가물은 나는 대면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그 외에 나머지 뭐 재물, 부동산, 뭐 이런 금전, 연애 이런 거는 충분히 똑같아요. 아, 막 간혹 사람들이 사진을 보면 어, 제가 포샵이 너무 많이 돼서 그래. 그러면 아, 괜찮아요. 눈 동자를 보는 거라 관상을 보는 게 아니라서 이 목소리로 어, 목소리로 이, 이게 들어와.
음. 타고 들어와.
영적인 게.
맞아요.
그래서 만약 남편 거를 보고 싶어. 그럼 남편 바꿔달라 그래.
음. 그 사람의 음성을 통해서 왜 그 사람이 사는 집, 무슨 문제가 있는 곳, 이런 것들도 보이잖아요.
맞아요.
터의 문제. 근데 우리가 그 터를 꼭 가봐야 아는 건 아니잖아. 그치? 안 가봐도 그 터에 뭐가 문제가 있고 이런 거는 주소만 받아도 알 수 있긴 하죠. 저한테 묻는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선생님, 어떻게 목소리만 듣고 이렇게 제가 궁금해 제 남자친구나 제 남편이나 어떻게 그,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? 이러는데 진짜 목소리를 타고 들어가면 나와요. 어.
신기해.
그게 있는 것 같아. 네, 오늘은 전화점사와 방문점사의 차이를 알아보았는데요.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전화 주세요.
방문도요.